안녕하십니까. 올해의 마지막 달인 12월의 첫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관,
유지훈 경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11월 28일 대전지방경찰청 무궁화홀에서 경찰지휘부 등 직원 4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5대 대전지방경찰청장으로 이상원 치안감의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상원 대전지방경찰청장은 경찰 간호부 30기로 경찰에 입직하여 서울 은평서장, 경찰청 수사심의관, 경찰청 수사국장으로 근무하다가 이번 정부 인사 발령에 따라 대전지방경찰청장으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원 청장은 이날 취임식에서 국민을 바라보고 대전 시민이 중심이 되는 치안 활동을 펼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내년에 총선과 대통령 선거에 충분히 대비하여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겠다며 조직폭력배는 민생침해 예방 차원에서라도 당연히 척결해야 할 것이라며 앞으로 선거사범 척결 및 조직폭력배 수사 등에 대한 대국민 치안 활동을 펼치겠다고 했습니다.
11월 29일부터 2일간 대전지방경찰청 지방학교에서는 사격훈련 과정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사격훈련 교육은 각 경찰서 경찰관들 중 사격술 향상 희망자들을 대상으로 전 국가대표 출신 박승민 사격지도관과 경찰관 사격마스터 3명이 교육자들을 대상으로 지방학교에서 총기 사용 안전수칙 등 긴급상황에 대비한 전반적인 이론교육과 함께 사격장에서 사격술 시범과 교육 참가자들의 사격술 교정을 통하여 사격 능력 향상 및 자신감 고취를 통해 현장 경찰관들의 안전한 총기 사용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대전경찰은 앞으로도 다양한 교육을 통하여 시민의 안전 확보 등 최상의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2월 9일부터 음주운전 처벌이 강화됩니다. 올 7월 개정되어 12월 9일부터 시행되는 음주운전 처벌 강화 내용에 따르면 혈중 알코올 농도와 위반 횟수에 따라 음주운전 처벌의 하한을 정하여 실질적인 처벌 기준이 상향됐습니다. 바뀌는 음주운전 처벌 기준에 따르면 1회에서 2회 위반의 경우와 3회 이상, 그리고 측정 거부 등에 따른 벌금 및 형량의 처벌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전경찰은 연말 연시를 맞아 12월 1일부터 2개월간 음주운전 집중 단속 기간을 정하여 유흥가 주변을 순찰하는 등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음주운전 용의 차량을 선별해서 단속하는 방법으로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했습니다. 연말연시 잦은 술자리 모임 후에는 반드시 대중교통이나 대리운전을 이용하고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을 발견 시에는 112에 적극적으로 신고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대전경찰은 지방청 및 5개 경찰서 수사과 직원들을 대상으로 총리실의 수사권 조정안에 대한 순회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형사소송법 제196조 3항 관련 대통령령 총리실의 조정안이 검찰권 견제에 부응하지 못하고 형사소송법 개정 취지와 맞지 않는 채 입법 예고되어 개정 취지에 맞지 않는 대통령령이 제정되도록 수사, 형사 및 일선 경찰관을 대상으로 현장의 다양한 의견 수렴을 통해 토론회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토론회에서 대전지방경찰청 태경환 수사과장은 내사 단계까지 검찰의 지휘를 받게 된다면 검찰의 일방적인 명령이 우려돼 경찰의 자발적인